와, 근데 여기 징하네 진짜. 아니 이렇게 버스가 많이 있는데 카페가 하나 없다. 아니 편의점 같은 것도 없어. 아, 편의점 좀 그렇다 치만 그런 게 없냐. 조그만 매점 같은 것도 없냐. 와, 진짜 너무 뜨겁다. 너무 뜨거워. 아, 여기 위치가 보니까 지금 KLIA 원이 다니는 거 보니까, 아, 나 구글맵도 확인 안 했는데 여기가 뭐 쿠알라룸푸르 많이 벗어나지도 못한 것 같네. 아, 근데 여기 진짜 어우, 너무 뜨겁다. 너무 뜨거워. 아니 이거 햇볕에 안 나와 있는데도 와, 저 얼굴이 지금 너무 뜨거워. 와, 야, 진짜 불같이 뜨겁구나. 불같이 뜨거워 진짜. 와. 아, 저기는 기도하는 곳이다. 기도하는 곳. 네, 화장실이 나오네. 지금 복장은 이 지갑하고 여권, 핸드폰 가방이랑 그 다음에 이거 노트북 이 가방을 25링깃 주고 쿠알라룸푸르에서 산 거. 그냥 그런 게 제일 그러니까 잊어버리면 큰일 나니까.
저기 저 앞에 남녀 쟤네들은 지금 이 버스에 말라카까지 가는 사람이 나랑 제 젊은 애 두 명이랑 한 명인가 있는 거 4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, 부킹할 때는 다 사람이 꽉 차 있었는데, 아, 쟤네들 막 현지인 같은데 저 안 먹고 막 여기 돌아다니다가 드디어 먹으러 가는가 보구만. 아, 진짜 나도 먹을까 저거. 여기 뷔페식인데 가격이 얼마일지 몰라가지고 못 먹겠네. 아, 숟가락도 안 줄 거 아니야, 숟가락. 그러니까 저기 저쪽에 식당 입구 전에 그 손 씻는 데가 세 군데가 있는데, 그러니까 여기 손을 씻고 손으로 막 주워 먹는 거야, 여기. 와, 여기는 좀 시원하다. 근데 여기 샤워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 것 같은데.